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꽃동산 다육입니다. 요 꽃동산 다육에 <laughs> 쪼꼬미 아가들이 오늘도 엄청 많이 와 있는데요. 꽃동산 다육하면 쪼꼬미, 쪼꼬미 하면 꽃동산 다육이죠. 오늘 신상 아가들도 많고요. 완판돼서 다시 들어온 아가들도 엄청 많은데요. 오늘 제가 어떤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고 고민을 해서 제가 결정한 아이가 있어요. 너무 예쁘거든요. 보러 갈게요. 요 아이 첫 번째로 <laughs> 빨강머리 앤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쪼꼬미 엄청 많이 왔는데요. 제 눈에 확 띄고 너무너무 예쁘고 색감도 진짜 예뻐서 요 아이는 꼭 첫 번째로 나가야 해 하고 제가 찜한 아이, 요 아이 빨강머리 앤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가격 8,000원입니다. 색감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여쁜 빛감을 하고 있어요. 하나같이 위에서 한번 볼까요? 상공에서 봐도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영상이 실물보다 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데가 실내 안쪽이라서 그늘이 져갖고 조금 어두워요. 어두워서 색감이 실물보다 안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빨강머리 앤 완전히 우리 만화 빨강머리 앤 이 생각이 나는 이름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이 아이는 빨강머리 앤 6cm 종자포트 가격 8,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포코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를 딱 보는 순간 청순 가련 순정 만화에 나오는 여주인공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핑크핑크 해갖고 뽀얀 백분 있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는 포코 한 포트에 6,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 지금 뽀얀 뽀얀 백분이 있고요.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어두워서 자기 색감이 발색이 잘 안 나타나고 있는데 이 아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완전 청순 가련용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가격 6,000원이었어요. 다음은 옥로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옥로는 6cm 종자포트에 있는데요. 이 아이도 완전 다산이네요. 대박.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나오고 있고요. 살짝 뽀얀 백분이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 완전 자구가 따글따글하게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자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7두로 되어 있고요. 보통 다 7두 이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 포트에 <laughs> 어쩜 이렇게 바글바글 있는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 아이는 10두로 되어 있죠. 이런 아이들 완전 집을 조금 큰 데다가 옮겨줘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이 아이도 뺑 돌아서 목도리 두르시듯이 아기가 있는 이 아이는 옥로, 옥색 빛감이 있어서 이름이 이렇게 붙여진 것 같죠? 옥로 7,000원이었어요.
다음에는 신비로즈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신비로즈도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린 적 있었어요. 요 아이들이 전부 다 완판되고 이렇게 다 48구, 요 트레이가 한 판에 48개씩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전부 다 새로 들어왔고요. 요 신비로즈는 색감도 정말 신비로울 뿐 아니라 요 엽성도 너무너무 환엽이면서 삼각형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6cm 종자 포트에 있고요. 가격 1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언뜻 봤을 때 무슨 느낌이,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의 축소판인 듯한 그런 느낌도 살짝 들어요. 보라보라 하면서 엽성 통통한 요 신비로즈 10,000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요 아이는 퍼플 로즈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퍼플 로즈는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요 아이가 완판되고 다시 들어온 까망이에요. 퍼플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손톱 날렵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살짝 뽀얀 백분도 있고요. 안쪽은 젤리 느낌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아이 퍼플 로즈 15,000원이에요. 다음은 샤인로즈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샤인로즈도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뒤에 엽성이 이렇게 세로로 줄이 있으면서요. 형광 레드로 입술 라인이 진하게 들어오는 것이 요 샤인로즈의 매력인 거고요. 가격도 착해서 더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요 샤인로즈는 6cm 종자 포트에 있고요. 가격 6,000원이에요. 다음은 라우칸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라우칸도 뽀얀 백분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네요. 제가 요 라우칸은 여기 꽃동산 다육에 와서 처음 보는데요. 요 아이도 이런 빛감으로 입술 라인 보세요. 완전 형광 핑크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뽀얀 백분이 있고요. 이렇게 까망이 깨순이처럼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고 있어요. 요 아이도 6cm 종자 포트에 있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라우칸도 완전 신품종이네요. 제가 처음 보면 다 <laughs> 신품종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 아이가 엽성이 환엽을 해서 동글동글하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생긴 요 아이는 라우칸 한 포트에 7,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너무너무 예쁜 데미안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데미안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완판됐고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요 뽀얀 백분이 있고요. 살짝 핑크 오렌지 빛금으로 핑크 살구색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쪼꼬미 포트에 있고요. 가격 10,000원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살짝살짝 핑크, 인디언 핑크, 살구 핑크 이런 빛감이에요. 너무너무 통통하고 사랑스러운 요 아이는 데미안 10,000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레드 아이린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레드 아이린은 지난번에 외두, 쌍두 막 이런 아이도 10,000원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전부 다 군생으로 들어왔습니다. 요 레드 아이린 10,000원 완전 득템이에요. 지난번에 제 기억에 외두도 10,000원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전부 다 이렇게 군생이에요. 최소 쌍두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 3두, 요 아이 5두, 요 아이 3두, 3두 <laughs> 이래갖고 볼수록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이렇게 4두로 되어 있어요. 요 레드 아이린 한 포트에 10,000원이라서 요 아이 보고 와 진짜 예쁘다. 어쩜 이렇게 조그만 포트에 아가들이 바글바글 할까 그러면서도 얼굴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요 레드 아이린 안 키우신 분 계시면 이번 기회에 꼭 키워보세요. 지난번에 외두도 10,000원이었었거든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레드 아이린 <laughs> 10,000원이었어요. 아우 예뻐 예뻐. 다음은 코코 블랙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코코 블랙도 <laughs> 들어오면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있는 엄청나게 사랑받고 있는 코코 블랙입니다. 요 코코 블랙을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때보다 색감이 더 예뻐서 왔어요. 너무너무 예쁜 빛감으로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 물이 빠지는 계절인데 얘는 물이 안 빠지고 색감이 더 예뻐져 갖고 세상에나 요즘 조금씩 물이 빠지고 있는데 너는 어쩜 이렇게 예쁜 빛감을 유지하고 있니 했어요. 너무너무 예쁜 요 쪼꼬미 포트 코코 블랙 15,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모네모네 9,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모네모네는 제가 여기 꽃동산에서 처음 보는데 요 아이는 원래 보니까 엑스플랜트에 있더라고요. 저는 처음 봤어요. 근데 요 아이가 이렇게 상큼하게 그 뭐죠? 녹빛이 있는데 요 아이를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살구 오렌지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지금 요 아이는 아직 물이 덜 들었나 봐요. 지금 요 아이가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언뜻 보면 군생이 한 3분의 1 정도 되고요. 외두가 한 3분의 2 정도 돼요. 이렇게 요 아이는 3두 군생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요 아이가 조금 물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요 모네모네를 제가 검색을 처음 보는 아가들은 궁금해서 제가 가끔 검색을 해보는데 이런 빛감으로 엄청 사랑스럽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더라고요. 요 아이 모네모네 한 포트에 9,000원이에요. 이름도 너무너무 사랑스럽네요. 요 아이는 모네모네 9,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블랙 마운틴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블랙 마운틴도 까망이 다육이 중에서 <laughs> 제가 엄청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요 블랙 마운틴입니다. 요 블랙 마운틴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이 흑장미 교배종 이래 갖고 색감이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고요. 금기도 발현이 되고요. 엽성도 이렇게 살짝 변이가 왔죠. 이런 아가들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요 아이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진짜 진짜 많이 사랑받고요. 들어올 때마다 이 아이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계속 완판되고 있는 그런 블랙 마운틴인 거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살짝 뽀얀 백분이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살짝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아이도 있고요. 그러네요. 이 아이 너무너무 예쁜 블랙 마운틴 12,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홍수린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홍수린은 볼 때마다 어느 집 귀한 따님 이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요 어여쁜 요 홍수린 손톱 한번 봐주세요. 완전 핑크핑크해서 색감 너무 예쁜 거고요. 지금 여기가 좀 그늘이라서 영상이 실물보다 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실물로 봤을 때 훨씬 더 예쁜 그런 아이예요. 요 종자포트에 있는 요 홍수린 한 개에 12,000원이에요. 다음은 미래 글리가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완전 보라보라 하고 잎슬라인 진해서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 뽀얀 백분에 있고요. 6cm 종자포트에 있습니다. 잎장수 촘촘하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죠? 이렇게 살짝 뽀얀 백분도 있고요. 이렇게 깨몽도 살짝 들고 있죠? 이 아이 언뜻 봤을 때는 그런 느낌? 원종 자라고사, 원종 비니마 살짝 그런 느낌도 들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는 미래 글리가 한 포트에 8,000원인 거고요. 뒤에 엽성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새까맣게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세로로 줄무늬가 있고요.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으로 층층이 탑을 싼 것 같은 이렇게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는 미래 글리가 8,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제가 오늘 처음 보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데 손톱이 장난 아니에요. 손톱이 완전 가시처럼 살짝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찔리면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뒤에 엽성 보세요. 너무너무 예뻐갖고 자꾸 들여다보고 있네요. 이 아이도 보고 <laughs> 저 아이도 보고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는 미래 글리가 한 포트에 8,000원이에요. 다음은 홍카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홍카는 제가 오늘 꽃동산에 와서 처음 봤습니다. 이 아이 완전 신상인 거고요. 이 아이도 6cm 종자포트에 있는데 엽성이 환엽으로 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해갖고 너무너무 귀엽고요. 살짝 뽀얀 백분이 있고요. 뒤에 잎장은 검붉은색으로 세로로 줄이 가 있어요. 이 아이도 좀 더 묵히면 왠지 까망이 다육에 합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검붉은 핑크색으로 다크한 핑크로 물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손톱은 이렇게 새빨갛게 손톱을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 홍카 12,000원인 거고요. 사이즈가 6cm 포트인데 6cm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는 한 7cm 정도 할 것 같은 홍카 12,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폴빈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보는 순간 세상에나 넌 어쩜 이렇게 자구를 바글바글 나고 있니? 이 아이 보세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어쩜 이렇게 자구를 뺑 돌아갖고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러면서 딱 드는 순간 아이고 엄마가 힘들겠다. 어쩜 아가를 이렇게 많이 키우고 있을까? 둘, 둘, 넷, 여섯, 여덟, 열. 언뜻 봤을 때 이 아이는 자구를 12개나 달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아가들, 이 아이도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아이도 자구를 한 6개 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입술 라인이 쪼꼬 빛감으로 그린색의 쪼꼬 라인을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독특하고 예쁜 빛감을 하고 있고요. 자구도 이렇게 잘 다는 다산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같이 자구를 너무너무 잘 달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특하고 기특해 보이고 예쁜 이 아이는 폴빈 한 포트에 12,000원인 거고요. 사이즈는 6cm 종자포트예요. 이 아이 폴빈 12,000원이었어요. 다음은 엔젤 스위키 13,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앞에 엔젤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고요. 이 아이 살짝 솜털이 있는 듯한 느낌이 보이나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완전히 가운데가 인디안 핑크 이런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엽성 통통하고요. 이 아이는 지금 목대도 있네요. 이 아이는 지금 쌍두, 어머 쌍두 몇 개 없는데 제가 쌍두를 <laughs> 보여드렸네요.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쌍두가 갈 것 같고요. 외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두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살짝 뽀얀 살짝 털이 있어요. 아주 미세한 털이 있는 이 아이는 엔젤 스위키, 이름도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엔젤 스위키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가격 13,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레드댄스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레드댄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엽성 통통한 <laughs> 잎장에 초코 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가 레드댄스인 거 보면 이 아이가 빨갛게 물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 지금 이 라인, 입술 라인이 지금 살짝 검붉은 색감인데요. 이 아이가 좀 더 레드 빛감으로 물이 들 것 같은 그런 아이인 거고요. 이 아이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엽성 통통하고 완전 짱짱한 그런 느낌이 들죠. 이 아이는 레드댄스 한 포트에 7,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퀸스밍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이 아이도 잎장 단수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렇게 잎장이 촘촘하고요. 손톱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있는 이 아이는 퀸스밍 종자포트에 있고요. 가격 10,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는 엽성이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고요. 뒤에 잎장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들고 있어요. 이 아이 지금 사이즈가 종자포트를 넘쳐서 최소 7cm 이상은 될 것 같은 이 아이는 퀸스밍 가격 10,000원이었어요.
다음은 파이어윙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파이어윙은 엽성이 이렇게 환엽을 해서 넓어 갖고 정말 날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렇게 이렇게 새빨갛게 가에 입자에 빨간 깨멍이 들고 있어서 너무너무 멋있는 요 아이 파이어윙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환엽으로 해서 너무너무 멋지죠. 요 아이 손톱도 새빨갛고요. 라인도 이렇게 빨갛게 라인 깨멍이 들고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아이는 파이어윙 한 포트에 12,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는 보면 잎장이 짤뚱해졌고요. 뒤에 또 이렇게 얼룩덜룩 깨멍이 들어서 너무너무 멋있죠. 이 아이는 파이어윙 12,000원이었어요. 다음은 산타밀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뽀얀 백분이 있어요. 산타밀 하니까 왠지 크리스마스가 생각이 나는 그런 색감이에요. 뽀얀 백분이 있어서 완전히 눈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드는 거고요. 이 아이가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잎장도 너무너무 예쁜 거고요. 이 아이는 보니까 살짝 보랏빛으로 물이 들고 있네요. 아마 살짝 보라색으로 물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이 아이는 산타밀인 거고요. 색감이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요. 완전 옥빛으로, 제 눈에는 옥빛으로 보이네요. 이 아이는 산타밀 8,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마브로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까망이 신상이에요. 요 까망이 신상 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완전 쪼꼬빛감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젤리 느낌으로 이렇게 까맣게 까만 깨손이리를 뿌려놓은 듯한 요 느낌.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마브로인 거고요. 가격 10,000원. 요 아이 진짜 완전 흑장미 교배종처럼 이렇게 되어서 완전 짱짱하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완전 완전 젤리 느낌이죠. 이렇게 이런 빛감으로 되어 있어요. 요 아이들 지금 요 아이는 좀 더 젤리로 이렇게 묶어 있죠. 이 아이는 마브로 한 포트에 10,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레핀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살짝 검붉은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것 같고요. 손톱 보세요. 손톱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너무너무 귀엽네요. 이런 아가들 요즘 종자포트에 신품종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 아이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서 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네요. 요 꽃동산 다육에 완전 꽃동산 다육만큼 종자포트 많은 집이, 쪼꼬미 포트 많은 집이 없는 것 같아요. 쪼꼬미 포트 천국이에요. 요 꽃동산 다육에서 많은 종자포트 아이들 만나보세요. 요 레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구나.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서 검붉은 손톱으로 바뀌네요. 너무너무 예쁜 6cm 포트에 있는 레핀 12,000원이었어요.
오늘 꽃동산 다육에서 쪼꼬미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이 아이 빨간 머리에 보여드렸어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